혼공 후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혼공쌤입니다. 혼공쌤은 언제 이렇게 영어가 이렇게 많이 확 늘었나요? 라고 묻는 친구들이 되게 많습니다. 물론 선생님은 이제 중학교 때 영어를 공부하던 그런 세대입니다. 상당히 좀 오래 전에 이제 영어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중학교 때 진짜 Hi, how are you? 이런 거부터 배웠기 때문에 사실은 어쩜 지금 여러분들 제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초보로 이제 영어를 시작했던 기억이 나요. 그냥 쭉쭉쭉 공부하다가 대학 때 친구들을 사귀게 됐는데 그때 사귀었던 친구들이 이제 우리 한국계 미국인들 있죠. Korean American이라고 해서 그 교포 친구들. 그 친구들은 한국말이랑 영어를 잘 섞어서 써요. 그러니까 나 뭐 이모네 집에 갔다 그러면 I went to 이모's house <laughs> 이런 식이에요. <laughs> 그래서 되게 되게 재밌었고 그 친구들은 이제 한국말하고 영어를 이제 잘 쓰니까 그거를 들으면서 바로바로 질문도 많이 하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저는 남이 하는 말들 굉장히 따라서 이렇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친구가 뭐라고 하면 you know what I'm saying? 라고 하면 you know what I'm saying? 뭐지? 유남생인가? <laughs> 이렇게도 적어보고 방금 너가 했던 말 뭐야? 그래서 물어보는 거를 저는 되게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잖아요. 그 친구들은 원어민이고 저는 원어민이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혼공쌤이랑 공부하는 여러분들도 질문하는 걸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예, 저도 그렇게 많이 부끄러워했지만 그래도 질문을 하고 나면 훨씬 더 이제 개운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혼공 친구들은 꼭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이든 뭐든 이렇게 질문을 많이 주시고 아니면 서로 이렇게 소통하다 보면 또 많이 배우는 게 있을 거예요. 자, 이번 시간에는 Day 18 지난 시간에 했던 make, have, let 그다음에 이제 목적어, 그다음에 동작, 동작, 즉 상대방이 이 동작을 하도록 시키거나 허락한다라는 구조를 계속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이제 우리 2번이죠, 그죠? 동작에 있어서 2번, 그렇죠? 바로 이제 과거형입니다. 과거형. 그래서 우리 make의 과거형은 뭐다? 따라해보세요. made, made. 마대 아니라고 그랬죠? 기억나니? 네, 마대 아니라고 그랬어요. made입니다. made. 자, 그 다음에 had, had. 그죠? 물론 이제 가졌다 먹었다라도 되겠지만 이 상황이 상대방한테 어떤 동작을 하도록 했다가 될 때는 가졌다 먹었다를 해석하는 게 아니죠. 그죠? 그래서 문장을 길게 이렇게 읽어보고 상황을 파악하는 걸 자꾸 연습하다 보면 자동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됩니다. 하늘에서 눈이 하면 여러분들 뭐라고 하겠어요? 내려와요잖아요. 그죠? 바로 이게 딱 이 뭐라고 해야 될까? 맞는 게 딱 떠오르잖아요. 비슷한 원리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다음에 미래형 쓸 때는 역시나 따라보세요. will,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동원 쓰면 된다. 그동안 했던 거 총 결정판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혼공쌤 나왔고, 자, 그 다음에 그녀가 뭘 하고 있죠? 그쵸? 이렇게 손을 씻고 있습니다. Wash her hands 라고 해요. Wash her hands. 만약에 내 손을 씻다게 되면 wash, 그렇죠. My hands. 그죠? 만약에 그의 손을 씻다는, 그렇죠. Wash his hands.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wash 다음에 누구의 손? 당연히 이제 양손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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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니까 hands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I made her wash her hands. One more time. Her wash her hands. 네, 그래서 그녀를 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보세요. Wash your hands. 손 씻는다라는 동작 덩어리잖아요. 그죠? 어쨌든 동작이잖아요. 그죠? Wash. 누가 손 씻는다는 거예요? 결국은 나예요? 아니면 그녀예요? 그쵸? 그녀죠. 제가 말했잖아요. 요 동작이든 상태든 제일 가까운 데 있는 사람하고 관계 있는 거라고. 너무 어렵게 보지 말고 그냥 바로 앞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녀가 손을 이제 씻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따로따로 끊어볼 때는 나 만들었다 그녀를 손 씻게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냥 쓱 보고 나 시켰네. 그녀가 손 씻게 이렇게 해도 관계가 없고요. 아니면 머릿속에 이런 이미지를 그려도 관계없습니다. 뭐가 됐든 여러분들이 편하게 받아들이고 빨리 받아들일 수 있는 거 그거만 이제 잡으면 돼요. 자, 전체 해볼게요. I made her wash your hands. One more time. I made her wash your hands. 네, 좋습니다. 그래서 hands, hands. 요거 발음 조금 이렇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도 역시 동작. 예, 여기는 그죠? 여기는 washes라든지 이런 게 온 게 아니라 그냥 wash. 그죠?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이것도 이제 구조 보이죠? 그죠? 자, 역시나 시켰다. Had 나왔죠? You had me clean the room. One more time. Me clean the room. 나를 뭐 하도록 했다? Clean the room이니까 방 치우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따로따로 따로 단어 하나씩 절대 보지 말라고 했죠. 그죠? 아, 이 사람이 이걸 했구나. 방 청소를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갑니다. You had me clean the room. One more time. You had me clean the room. 오케이, 이렇게 동작도 같이 하면서 하면 영어 진짜 재밌디 재밌디. 자, number three. She will let us use her computer.
Us use her computer. Alright. 그래서 이번에는 그녀는 허락할 것이다. 허락할 것이다. 우리한테 뭐 하도록? Use her computer. 하나의 덩어리죠. 쓰게 하는 거야. 그녀의 뭐를? 컴퓨터를. 이렇게 돼요. 전체요. She will let us use her computer. One more time. She will let us use her computer. Alright, 좋습니다. 그녀는 우리한테 그녀의 컴퓨터를 사용하게 허락할 것이다. 오케이. 자, 그리고 우리 let 있죠. let. 허락하다라는 거예요. 허락하다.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let은 현재형도 let, 아, 과거형도 let. 따라해보세요. Let, let. Let, let. 똑같아요. 똑같아요. 오케이. 똑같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있냐면 이 주어가 3인칭 단수 주어일 때 이게 현재와 과거 똑같으니까 이게 과거를 쓰는지 현재 쓰는지 반드시 우리가 구분을 잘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보세요. 동사 뒤에 이렇게 주어가 3인칭 단수 같은 경우에 let 다음에 s가 붙었으면 현재가 되겠죠. 그잖아요. 현재형일 때 주어가 3인칭 단수면 보통 뒤에 s 혹은 es 붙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3인칭 단수 주어인데도 s가 안 붙었어. 그냥 let, 과거인 거죠. 한번 볼게요. 예문이 제일 중요해요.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계속 영어 공부 뭐 함께 할지 함께 해줄 거죠? <laughs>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함께 한다고 생각하고 영어는 예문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복습할 때도 제가 항상 이런 이론도 좋지만 예문을 보고 이제 거꾸로 이렇게 영작을 해본다든지 말로 해본다든지 그거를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렇잖아요. 가장 중요해요. 보세요. 자, 그녀는 우리에게 그녀의 컴퓨터 사용하게 허락했다죠. 허락했다니까 어때 돼요? 과거형이니까 그냥 she let us. She let us. 이렇게 되고 허락한다일 때는 그쵸, 현재니까 let 다음에 s 붙여야죠. 그래서 she lets us. She lets us. 그래서 lets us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되게 이 작은 차이인 것 같지만 이런 거 자꾸 실수를 하면 물론 원어민들 알아들어요. 이거 갖고 여러분들이 뭐 스트레스를 받으라 이 말은 절대 아니지만 이런 게 여러분들 알고 있잖아요. 지금 알고 있으면 거꾸로 이제 연습할 때도 조금 의식해서 해보라는 거예요. 그 연습을 하다 보면 나중에 스트레스 별로 받지 않고 습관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걸 자꾸 틀리면 영어 이제 우리말 쓰는 이제 외국인들이 받침을 자꾸 틀리는 거, 은는이가 자꾸 틀리는 거하고 비슷한 느낌인 거죠. 알아는 듣지만 뭔가 조금 약간 이렇게 불편한 느낌 그런 거니까 처음에 배울 때 이렇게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바로 확인 문제 되겠습니다. Number one. 나는 너에게 너의 손을 씻게 했다. Number one, two 있겠습니다. 뭐가 답이 될까요? 정답은? 정답은? 헷갈려? Number, 그쵸. One. I made가 똑같고 I made 앞에 있는 사람이 돼야 되니까 그냥 you예요. Your 하게 되면 너의잖아요. 땡. You, 너가 wash your hands. 너 손 씻게 했다란 겁니다. 야, 너 좀 씻어. 이런 상황이었다는 거죠. 해볼게요. I made you wash your hands. 동작이는 같이 해볼게요. I made you wash your hands. 네, 빨래 같습니까? <laughs> 자, 나머지 문제도 한번 풀어보세요. 혼공! 후자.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 풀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36 개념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과거 부정하고 조동사 다음에 역시 부정하는 거. 그동안 이제 배워왔던 거랑 똑같아요. 이런 이제 사역동사, 남한테 뭔가 시키도록 하는 거. 사역동사 앞에 이제 didn't 사용하고, 그 다음에 미래형 will 다음에 동사원형, 문장 부정할 때는 역시나 조동사 will 다음에 이제 not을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어려운 건 없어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I. 자, 그다음에 여기 한번 연결해 볼게요. Didn't make. Didn't make. 안 시켰단 말이에요. 안 시켰다. 그죠? 안 시켰어요. 해볼게요. I didn't make. I didn't make. 나 안 시켰어. 이렇게 돼요. 자, 끝까지 갑니다. 자, 심호흡하고 끝까지 갑니다. I didn't make her wash her hands. 다시요. I didn't make her wash her hands. 그죠? 나 안 시켰어. 그녀한테 뭐 손 씻도록 안 시켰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부정문들은 계속 여러분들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해야 돼요. 이것만 연습되면 나중에 그냥 자동으로 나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가가지고 어제 아유 왜 손 안 씻어도 된다. 물 부족 국가다. 뭐 이렇게 뭐 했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didn't 하고 have 보이죠? 그죠? Didn't have. You didn't have. 자, 끝까지 갑니다. You didn't have me clean the room.
됐죠? 그래서 너 안 시켰어요. Me, 나한테 clean the room. 그렇죠? 방을 이렇게 청소하도록 시키지 않았다. 하게 하지 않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사역동사 make하고 have가 되겠습니다. Make, have. Make하고 이제 have 둘 다 모두 뭐뭐 하게 하다라고 그동안 해석을 했잖아요. 근데 조금 세기가 강도가 사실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Make 자체가 원래 이제 만들다잖아요. 그렇죠? 만들다기 때문에 뭐뭐 하도록 이제 만들다. 좀 이제 강제성. 야, 이거 너 해야지. 약간 좀 그런 힘이 이제 뭔가 아우라가 느껴지는 거고요. Have는 그냥 뭐뭐 하게 하다 정도 느낌이에요. 그래서 make가 더 강하다. 근데 이 책에서는 그냥 우리말로 옮길 때는 그냥 뭐뭐 하게 하다 정도로 제가 옮겼습니다. 그래서 보통 make, 그 다음에 have, 그리고 let은 확실히 이 셋 중에서는 이제 막내다, 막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허락하다니까. 하지만 허락하다고 해서 제가 완전 이게 뭐 에이, 막 이런 건 아니라고 그랬어요. 완전 약한 건 아니라고 그랬어요. 다른 동사에 비해서 그래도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난 이것을 하노라 이런 것처럼 때때로 사람들 들을 때는 힘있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3인방을 어쨌든 사역동사라고 보통 우리가 가족으로 이제 묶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다른 동사랑 구분이 됩니다. 알겠죠? 자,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지막 부분. Number 3. She will not let us use her computer. 자, 전체 한번 가볼게요. She will not let us use her computer. One more time. She will not let us use her computer. 네, 좋아요. 역시나 will not 돼 있으니까. 자, will not 뭐뭐 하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죠? Let us. 됐죠. 그래서 will not let까지 하게 되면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누구로 하여금? Us. 우리한테 이렇게 되겠죠? Use her computer. 그녀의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전체 문장 또 있죠? 한번 이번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고. 자, 사실 실수해도 돼요. 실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때 한마디 따라하느냐, 이 혀에 이렇게 딱 문장을 붙일 수 있냐 아니냐, 그 실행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자, 갑니다. She will not let us use her computer. Alright, 좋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녀는 우리에게 그녀의 컴퓨터를 사용하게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바로 확인 문제 2번이 되겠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그녀의 손을 씻게 하지 않았다. 이렇게 됐죠. 자, 이것도 뭐 사실 어렵진 않습니다. 보세요. 먼저 기본적으로 머리가 알겠죠. I. 그다음에 안 시켰다니까 뭐가 되겠어요? 안 시켰다. Didn't make. 그래서 I didn't make만 찾아도 정답이 너무 쉽죠, 그죠? 정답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뿅. I didn't make. 그 다음에 앞에 누가 있어야겠죠? 그렇죠? Her. 사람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I didn't make her. 그 다음에 동작과 나머지들. Wash your hands. 이렇게 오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정답 1번이 되겠고요. 나머지 2번부터 6번도 여러분들 제가 정지 모드 내볼 테니까 풀어보세요. 정지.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것도 이제 한번 다뤄봤습니다. 좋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시간 일단은 뭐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그렇죠? 사역동사 make하고 have하고 let, 우리 3인방, 요 3인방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공부했고, 그렇죠? 요거, 그렇죠? 과거형으로 바꾸는 거, 미래형으로 바꾸는 거, 나가서 뭐, 그렇죠? 부정하는 것까지 여러분들 공부를 했습니다. 좋아요. 자, 복습 잘 하시고요. 마지막으로 혼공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공 퀴즈! 자, 퀴즈 나옵니다. 자, 다음 문장을 이제 우리말로 이제 해석을 하는 겁니다. She let us use her computer. 자, she let us입니다. Let us. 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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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자, 이 부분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하시면 네, 구분이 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거 여러분들 복습 잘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즐거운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혼공 후짱!